말씀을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일제 식민지 시대를 졸업 논문으로 썼습니다. 그런데 그 일제 식민지 시대에 우리 훌륭한 우리의 지도자들이 마지막에 다 친일파로 넘어갔어요. 이광수, 육당 최남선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결국은 끝까지 독립운동하지 못하고 친일파로. 약간, 약간만 웅웅하는 거 조금만 줄여주십시오. 죄송합니다. 네, 됐습니다. 춘원 이광수, 육당 최남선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자기 일생에 참 부끄러운 기록을 우리 후대들에게 남겼습니다. 미당 서종주라는 분이 계시죠? 그분한테 물어봤어요. 왜 나중에 이렇게 변절해서 친일파가 됐습니까? 그렇게 물었더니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대한민국이 독립될 줄 몰랐다고. 사실 그랬습니다. 우리가요, 독립된 것은 사실은 우리가 독립전쟁에서 이겨서 대한민국이 독립된 게 아니고요. 외국의 힘에 의해서 독립됐다는 사실, 여러분 그 당시에 돌아가서 살펴보면 아무도 대한민국이 독립될 것 같지 않은 그런 생각을 하게 됐죠. 제가 여러분에게 일제시대를 말씀드리려고 그러는 것이 아니에요. 제가 여당일 때, 여당 사무총장 할 때 전국을 돌아다녀 보면 모든 사람들이 다 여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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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당 해요. 힘 있죠? 돈 있죠? 조직 있죠? 언론 있죠? 모든 사람들이 여당, 여당 해요. 그 사람들한테 당신 왜 여당합니까? 나라고 민족이고 결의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이 여당이 오래 갈 것 같아서, 계속될 것 같아서 여당 지킬 생각은 안 하고 여당 오래 될 것 같아서, 오래 갈 것 같아서 거기 있다, 거기 있었다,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납니다. 서론이 길어서 죄송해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마치 이 공산주의자들, 사회주의자들, 종북 주사파 세력들이 대한민국을 숨 못 쉬게 하고 있고, 우리 모든 국민들이 우리가 도저히 지금 헤어날 수 없는, 이제는 저 문정권의 그 폭압 속에 우리가 사실 폭압 당하는 것 자체도 모르고 우리가 살 수밖에 없는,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그들에게 항복해야 되는, 그래야만 우리가 편안하고 그래야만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그런 착각을 하게 만드는 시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제가 항상 태극기를 외칠 때마다 사람들에게 그랬어요. 우리가 구부능선에 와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이놈들도 종북 세력도 주사파 세력도 공산주의 세력도 지금 구부능선에 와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번 사 일오 총선에 자기들이 이긴다. 그러면 바로 개헌한다. 그래서 고려연방제 만든다. 대한민국 공산화한다. 이렇게 착착착착 계획이 계획을 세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 일오에 자기들이 모든 것을 총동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치 대통령 인기가 좋은 것처럼, 마치 대한민국 경제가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우리 모두 마스크를 쓰고 다녀도 대한민국의 건강 대책을 잘 세우고 있는 것처럼, 우한폐렴 대책을 잘 세우고 있는 것처럼, 이놈들이 맨 처음에 중국으로부터 대한민국을 국경을 폐쇄했으면 대한민국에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국민을 계속 거짓말하고 있어요. 속이고 있어요. 그리고 돈 꼬다가 국민들에게 돈 나눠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공산화하기 위해서 구부능선까지 왔다. 사 일오에서 이겨서 개헌만 하면 이제 대한민국은 완전히 공산화되고 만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국민들이 너무 힘들어요. 문재인 정권 저놈들 힘들어해요. 그래서 이제 다 포기하고 저놈들이 하자는 대로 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 그렇게 포기하고 힘들어하고 그놈들을 쫓아가는 게 옳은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는 그 시점에 지금 놓여있다 이 말씀이에요. 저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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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랄 사람들이 다 문정권 괜찮다 그래요. 우리 잘 먹고 잘 살게 해준다고 그래요. 무슨 대책을 잘 세운다고 그래요. 그런 상황에 지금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사월 십오일 만약 그들에게 정권을 내주면, 또다시 그들에게 다수 의석을 참게, 저기, 갖게 해주면 대한민국은 완전히 공산화되는 겁니다. 이제는 돌이킬 수 없는 공산화의 길로 우리가 갈 수밖에 없다. 거기에 지금 조세빈 후보가 서 있는 겁니다.
사실 대통령께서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박근혜 대통령께서 저희 당 친박신당 하라고, 빨간 색깔 우리 이, 이 색깔로 하라고, 우리 여기 이런 목표를 가지고, 가지고 있으라고, 강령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시면서 대통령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정권 도대체 믿을 수 없는 정권이다. 이 정권이 나를 탄핵했고, 그리고 우리 사탄파의 많은 사람들이, 더 나쁜 사람들이 지금 미통당에서 압력하고 있는 그 현실을 바라보면서 대통령께서 이거 막아달라고, 사 일오 총선에서 꼭 막아달라고 저에게 부탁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저희 친박신당은 이번에 어떻게 하든지 문재인 정권을 막아야 되겠다. 그렇지 않으면 대한민국 공산화된다, 사회주의 국가 된다. 이제는 우리가 어디 살아야 될지, 천안에 살아야 될지, 서울에 살아야 될지, 광주에 살아야 될지, 어디에 살아야 될지를 정부에서 허가받는 그런 나라가 되고 말 것이다. 우리 개인 사유재산은 하나도 없어지고 다 정부 재산, 정부가 관리하는 재산, 정부가 노-, 나눠주는 빵만 먹고 모든 사람이 평등하다고 하는데 결국은 김정은만 평등하고 김정은만 행복하고 모든 사람을 떼거지처럼 살 수밖에 없는 그런 나라가 될 것이다. 여러분, 조세빈 후보를 사랑해 주십시오. 그리고 조세빈 후보와 같이 천안에서부터 우리 애국의 물결이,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박근혜 대통령을 사랑하는 탄핵 무효를 외치는 우리 정의의 진실의 목소리가 바로 이곳에서부터 터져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유관순 누나가 여기 어디 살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유관순 누나의 정신으로 그 당시 유관순 누나가 열여덟 살밖에 안 됐는데 누나라고 그러니까 좀 이상하네.
열 살,
열일곱 살인가요?
열 살, 열 살, 열 살,
예? 열.
열사님, 유관순 열사님.
아, 유관순 열사님. 아, 열일곱 살인가요? 조세빈 후보가 그런 심정으로 아마 오늘 천안 갑 국민들 앞에, 시민들 앞에 서 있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도와야 돼요. 힘을 합해야 돼요. 우리가 그래서 이런 분들이 계속해서 용기를 가지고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지켜야 된다는 확신을 가지고 그 일을 피곤치 않게 달려갈 수 있도록 여러분이 도와주셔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 설교는 아닙니다만 열두 명의 제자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한 놈은 배반하고 열한 놈의 제자가 있었, 열한 사람의 제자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 모든 사람들이 그 제자들 보고 다 웃었어요.
우리가 시세말로 하는 무슨 껍데기 같은 놈들, 흑사리 껍데기 같은 놈들 열한 명이 과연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 그러나 그 사람들이 확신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그리고 우리가 하는 일이 이 세상을 구하는 일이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담대하게 앞장설 때 지금 세계 십여억이 넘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여기 모여있는 여러분들께서 우리 조세빈 후보가 우리 천안을 구하고 대한민국을 구하고 대한민국의 새로운 가능성과 희망을 만들어갈 우리의 위대한 지도자가 될 것이다라는 확신을 가지시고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면 천안에서뿐만 아니라 천안을 필두로 대한민국 방방곡곡에서 승리의 불꽃, 우리 친박 신당의 승리의 불꽃이 타오를 것이다. 그리고 당당하게 박근혜 대통령께서 우리와 함께 서청대를 걸어 나오게 될 것이다. 그리고 국민 앞에 탄핵은 무효였습니다. 탄핵은 거짓이었습니다. 촛불 쿠데타에서 만들어진 탄핵은 이제 국민들로부터 무효다, 거짓말이다, 있을 수 없는 일이었다. 다시는 민노총 전교조, 종북 주사파 세력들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이런 사기 탄핵 같은 일이 대한민국 헌정사상 일어나서는 안 되겠다. 국민들에게 고할 수 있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조세빈 후보가 우리 천안의 후보로도 중요하지만 많은 대한민국에 있는 분들이 조세빈 후보를 바라보고 있어요. 저 어려운 상황에서 과연 조세빈 후보가 천안 사람들로부터, 대한민국의 애국 국민들로부터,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들로부터 어떤 대접을 받고 있는가, 그 사람들이 조세빈 후보를 어떻게 대접하고 있는가, 이분이 어떻게 승리의 불꽃을 만들어내고 있는가 쳐다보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우리 최고위원님들이나 우리 후보들을 보고도 그런 말씀 드립니다만은, 그, 드렸습니다만은, 이 지금 현재로서는 이 조그만 당을 하다 보니까 참 기가 막힌 일들이 많아요. 우리가 기자회견을 해도 별로 기자들이 열심히 써주지도 않고, 우리가 바른 말을 해도 우리가 하는 말을 귀담아 듣지 않고, 또 우리가 국민들을 향해서 이렇게 가야 됩니다. 정말 우리 국민들을 향해서 이 길이 옳은 길입니다. 얘기해도 관심이 없어요.
참 기가 막힌 일이다. 그러나 제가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의 오천만 국민들이 아무리 기자들이 막고 있고 이 정부가 우리 귀를 막고 있고 그리고 아무리 금권력이 공권력이 우리로 하여금 오금을 못 쓰게 하는 어떤 모든 장치를 마련해도 결국은 여기 계시는 유튜브도 계시고 대한민국의 나라를 사랑하는 애국 국민들이 계시고 결국은 대한민국 역사의 신이 우리가 하는 길에 같이 할 것이고 우리를 승리로 이끌어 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조세빈 후보를 사랑해 주십시오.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랑해 주십시오. 그리고 천안에서부터 승리의 불꽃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여러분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친박신당이 맨 처음에 창당해가지고 영 점 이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어요. 그 모든 사람들이 우-, 웃었어요. 과연 친박신당이 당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을까? 지금은 여론조사에 따라 다르지만은 어떤 여론조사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을 모시는 정당으로서 앞으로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가능성을 내다보고 있는 여론조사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아무도 관심 없었고 아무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던 우리 친박신당이 박근혜 대통령님과 같이 한다는, 같이 하는 정당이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만들어주신, 박근혜 대통령께서 앞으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 친박신당과 함께 같이 가신다고 말씀하신 유일한 정당이라는 것을 사람들이 알기 시작했고, 그것이 대한민국 방방곡곡에서 박근혜 대통령님과 함께 박근혜 대통령의 통치 철학을 이어가자라는 국민들의 성원과 함께 대한민국 방방곡곡에서 많은 분들이 지원하고 관심 갖고 도와주고 계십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 얘기를 그치겠습니다. 제가 언제 또 올런지 모르겠어요. 또 오긴 오게, 올 것입니다. 우리 조세빈 후보 여러분, 여러분에게 활짝 웃고 큰절하고 제가 이제는 여의도에 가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그렇게 여러분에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도록, 그리고 천안시를 향해서 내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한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리고 제 말씀을 그치고자 합니다. 제가 어린 나이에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그런데 제가 미국에 가 있었는데 한국에 오니까 제가 너무나 유명한 사람이 됐어요.
왜 이렇게 내가 유명한 사람이었을까? 그랬더니 저희 어머님이 스물네 시간 만나는 사람마다 우리 아들이 훌륭한 사람이라고, 우리 아들이 훌륭한 사람이라고 하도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제가 노인정에 가도 우리 아들이 훌륭한 사람이 너냐고 물어보고, 제가 어디 슈퍼마켓에 가도 훌륭한 사람이 너냐고 물어보고, 교회 가도 물어보고, 절에 가도 물어보고. 여러분, 선거는 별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조세빈이라는 사람이 훌륭한 사람인데 훌륭하잖아요. 얼마나 멋있습니까? 얼마나 당당해요. 이곳의 아들로 태어나서 이곳을 위해서 열심히 봉사하고 알오티씨로 나라를 지키고 대한민국의 충성을 다 바쳤던 우리 조세빈 후보잖아요. 여러분들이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그냥 어디 갈 때마다 우리 조세빈 정말 훌륭한 사람이다. 우리 친박신당 정말 나라를 구할 정당이다. 여러분들이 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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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말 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면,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입을 열어주시면 십이 일이면 천안이 발칵 뒤집혀요. 십이 일이면 대한민국이 발칵 뒤집힙니다. 말의 힘이 우리 어머니 혼자 했는데 의정부가 뒤집혔어요. 여러분들이 말하기 시작하면 천안이 뒤집힙니다. 대한민국이 뒤집힙니다. 저는 확실하고 분명하게 믿습니다. 우리 친박신당이 우리 조세빈 후보가 승리하지 않으면, 승리 못하면 조세빈 후보의 우리 친박신당의 패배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나라의 희망이 없어지는 거예요. 나라의 미래가 없어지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씀드려요. 만약에 친박신당 우리 조세빈 후보 잘못되면요, 박근혜 대통령 평생 감옥에 계셔야 될지도 몰라요. 아무도 대통령에 관해서 얘기하지 않습니다. 대통령을 감옥에서 구출해야 된다. 아무도 얘기하지 않아요. 탄핵 무효됐다. 아무도 얘기하지 않아요. 여기 무슨 대통령 당이라고 대통령이 무슨 어쩌고 저쩌고 하는 당들 전부 다 다들 지 입속 차리기 바쁘고 대통령 얘기하기 바쁘지 않아요. 관심이 없어요. 저희는 분명히 처음부터 끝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대통령과 같이 하며 대통령을 감옥으로부터 구출한다. 대통령을 우리 서청대로부터 구출한다. 그리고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린다. 저희는 사일오에 우리가 나가는 목표가 간단합니다. 그 두 가지 목표를 향해서 우리가 가고 있는 거예요. 첫 단계, 첫 번째 목표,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리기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해낸다. 이것이 많이 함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그것이 실현되지 않는, 그것이 국민들에 의해서 만약에 친박신당이, 만약에 조세빈 후보가 선택되지 않는다면 그 일이 좌절되는 것이다. 끔찍한 일입니다. 정의와 진실이 가려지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지금서부터 자나깨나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만은 저는 우리 아들, 딸들이 맨 처음에 전부 저 친박신당 지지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이 자식들이 엉뚱한 데를 지지하고 앉았더라고요. 뭐 어떤 놈은 또 정의당이 좋대나 뭐 어떻대나 뭐 하면서 하는 놈들이 있어요.
그놈들을 여러분들이 가서 열심히 얘기해가지고 정 안 되면 너 오빠, 엄마 아빠 죽는 걸 보려고 그러지 이놈 새끼야. 이렇게 해서라도 설득이 돼야 돼요. 여러분들이 입을 여셔야 됩니다. 여러 저 사람이 내 마음을 알고 내가 저 사람 마음을 아니까 내가 얘기 안 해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제가 여러 선거를 정말 많이 해봤는데 제일 좋은 선거, 선거운동은 짜장면 사주는 게 아닙니다. 고무신 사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진심을 담아서 상대방에게 우리 정말 조세빈 후보 훌륭한 사람입니다. 천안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사람입니다. 여의도에 가면은 정말 누구보다도 훌륭하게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박근혜 대통령을 무죄석방으로 풀어낼 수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얘기해 주시면 그것이 제일 큰 선거운동이고 그것이 성공하는 선거운동이고 조세빈 후보가 승리하며 우리 친박신당이 승리하는 선거운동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야 나라가 살고요. 보수 우파가 살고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고 공산주의를 막아냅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만장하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제가 드린 말씀 필요 없는 건 다 잊어버리시고 여러분들 꼭 필요한 얘기들을 담아두셨다가 이번 선거 사월 십오일 끝날 때까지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라고 조세빈 후보와 함께 여러분에게 큰 절하고 여러분 승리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